경자년, 신축년에 이 양띠분들이 엄청 힘들었다란 말이지. 스트레스부터 시작해서 금전도 조금 막혀야 되고 회전이 잘 안 되고, 그리고 이별수도 한번 들어왔고 건강수도 조금 안 좋아졌고 퇴사를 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았다란 말이지. 구설, 망신, 거기다 법정 송사 이런 것도 막 이어진 분들이 많았다란 말이죠. 그랬다면 이 임인년에는 대운으로 들어옵니다. 박수. 안녕하세요.
네, 선생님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 <laughs>
선생님, 저 아까 사실 이제 말띠 방금 촬영했잖아요.
예.
거기에서 들었습니다.
아, 예.
엄청난 양띠도 엄청나다.
엄청나다. 이분들도 말띠에 이어서 대운으로 들어옵니다. 박수. 구독과 좋아요는 여러분들의 사랑이에요. 경자년, 신축년에 이 양띠분들이 엄청 힘들었다란 말이지. 스트레스부터 시작해서 엄청나게 힘들었어요. 금전도 조금 막혀야 되고 회전이 잘 안 되고, 그리고 이별수도 한번 들어왔고, 그리고 건강수도 조금 안 좋아졌고 퇴사를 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았다란 말이지. 구설, 망신, 거기다 법정 송사 이런 것도 막 이어진 분들이 많았다란 말이죠. 경자년, 신축년에. 그랬다면 이 임인년에는 박수를 쳐드리고 싶습니다. 자, 좋은 달 1월, 2월, 3월, 5월, 6월 이때 굉장히 좋은 운을 갖고 있습니다.
6월.
특히나 32살 신미생, 44살 기미생, 56살 정미생, 부동산 운이 굉장히 좋습니다. 전세보다는 매매죠. 좀 무리해서 잡아도 괜찮고 청약을 집어넣어도 괜찮고, 그리고 시험운, 창업운, 확장운 이런 게 들어옵니다.
오, 오, 오,
그리고 새로운 귀인들이 발복하는 시기이기도 합니다. 그리고 내가 확장을 할 때 투자자들이 모이는 그런 시기이기도 합니다.
오.
특히 그런 직업을 가지신 분들은 더 좋다라는 거죠. 삼신의 운도 들어옵니다. 아기를 바라시는 분들. 네.
아, 이제 결혼하신 분들에 한해서 좋겠죠, 그거는.
예. 예.
네.
그리고 송사 싸움이 경자년, 신축년에 계속 이어졌던 분들, 이 시기에는 해결이 됩니다. 이제 땅땅땅.
아, 결판 나는 거네요.
네, 결판이 나는 시기입니다. 내가 조금 지더라도 막 그 있잖아요.
질질 끄는 것보다 빨리, 빨리 그냥, 아유, 어떻게든 그냥, 이렇게.
빨리 끝내는 거. 그렇죠. 해결이 되는 시기라고 보시면 됩니다. 하지만 모두 다 좋을 수 없죠.
그 4월달.
독심술을 갖고 있나? 이 달은 뱀달입니다.
을사달이라고 합니다. 매사가 불길하고 출입 왕래를 조금 자제하셔라. 그리고 사고수, 차사고수 조심하세요. 대표님도 조심하셔야 돼요. 차사고수.
전 차 많이 타고 다녀서.
예, 매번 조심해야 되지만 이 달은 더 조심해라. 그리고 구설 망신이 들어올 수 있어요. 그리고 시기 질투가 들어올 수 있습니다. 그러니 이런 경쟁사를 조금 조심하고, 왜냐면 시기 질투가 들어올 수 있으니까 그 사람들이 또 나를 깔아뭉개기 위해서, 내리기 위해서, 잡아 끌기 위해서 구설을 없는 구설을 만들 수도 있거든. 그리고 원치 않는 이직수가 들어옵니다. 퇴직수도 들어옵니다. 원치 않는.
어,
그러니 타인에 의해서 내려와지는 이런 시기도 될 수 있습니다.
어,
특히 20살 계미생, 44살 기미생, 68살 을미생, 이분들 자기 꾀에 자기가 당할 수 있어요. 그러니 조심하셔라 라고 얘기를 해드리고 싶습니다.
음.
또 궁금한 점 있으신가요?
이것도 역대급 대운인가요?
네, 거의 뭐 한 7년에 한 번 오는 대운이라고 보시면 돼요. 근데 장깨 부리다 당할 수 있어요. 양띠분들. 양띠분들이 의외로 장깨가 많거든요. 그 장깨 부리지 말아라.
음.
큰 머리 굴려라. 잔머리 굴리지 말고 라고 얘기를 해드리고 싶습니다. 이제 해결이 되셨나요?
네, 그러면 지금 말띠분들하고 양띠분들은 이 대운이 들어오기 전에 벌써 느끼고 있겠네요.
예. 그렇죠. 이제 전조 증상이 지금 오는 시기죠. 우리가 좋은 일 전에는 꼭 막아낀다라고 하잖아요. 그러니 이 신축년 하반기를 잘 보내셔야 이 대운을 쫙 끌어들일 수 있습니다. 자, 양띠분들 힘내시기 바랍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, 선생님.
네.